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서울 강남에서 피부과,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진료하고 있는 원장 전문의 강한별입니다.
에포나 화장품에 대해 아시나요?
아, 물론입니다. 예, 크림 명가로 알려진 브랜드인데 어, 이 대째 화장품 사업을 이어와서 그런지 믿음이 많이 가더라고요. 저는 특히나 그 에포나 크림 제품들을 많이 좋아하는데 오늘은 이 제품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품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온라인이나 면세점에서 판매되고 있는 에포나 크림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어, 에포나는 크림 명가라는 말이 있는 만큼 좋은 원료를 꼼꼼하게 고르고 원료들을 황금 비율로 넣어서 만드는데요. 어, 이렇게 신중하게 연구하고 개발하는 정직함 때문에 한국 시장에서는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포나 제품 믿고 써도 될까요?
그럼요. 화장품은 무작정 만든다고 해서 팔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 화장품이 어떤 효과를 내고 얼마나 안전한지를 증명하는 인증서들이 있어야 합니다. 어, 여기 많은 인증서들이 있는데요. 에포나 제품들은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에 등록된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인증이 있습니다. 또한 우수한 제품을 선정하여 우수제품 인증서를 수여하는 서울 어워드에서도 인증서를 여러 번 받았고요. 또한 까다롭게 유명한 여기 보시면 독일 더마테스트를 포함해서 인터텍까지 여러 가지 안전성과 품질을 인정받았습니다. 인증서들을 보니 에포나가 품질과 안전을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인증을 받은 제품이니 걱정 없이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를 위해 피부에 잘 맞는 좋은 제품을 사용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어, 좋은 원료와 검증된 제조 방법을 통해 만들어지는 에포나 같은 제품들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이런 믿을만한 제품, 이런 걸 가지고 건강한 피부 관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장 강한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